그 스팀에 라이어 게임이라고 있거든요.
아,
이거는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제의를 해보려고요. 이게 진성 이제 빡통을 가려내는 게임이라.
그랬던 거 아닌가?
<laughs>
와, 머리 쓰는 게임 쉽지 않은데.
피코파크?
피코파크는 왜요?
아, 그거는 좀 협동이 될 것 같지 않아요.
저희 협동 좋잖아요.
하나만 못 믿는가 이거.
난 저 피지컬 진짜 개쩔긴 해요.
저도요.
예?
다른 의미로 아니면은
<laughs>
어떤 의미로? 어떤 의미로?
어떤 의미로?
좋은 의미로.
어떤 의미로?
라이어 게임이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 라이어 게임 합시다.
일단 한번 준비해 보실래요? 한판 해보죠.
해보면서 느껴봅시다.
좋습니다.
호열 게임은 라이어 게임입니다. 매 라운드마다 한 명은 라이어로 지정되며 주제와 제시어가 주어집니다. 플레이어는 주제와 제시어를 알 수 있고 라이어는 주제만 알 수 있고 제시어는 알 수 없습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돌아가며 제시어와 관련된 발언을 하며 발언을 마친 후 라이어로 의심되는 사람 한 명을 투표로 결정합니다. 라이어를 맞추거나 라이어를 맞추지 못한 경우 승리한 진영은 모두 1점을 얻습니다. 단 라이어가 제시어를 정확히 맞춘 경우엔 무조건 라이어의 승리가 되며 라이어만 3점을 얻습니다.
<laughs>
자, 돌려서 말해야 됩니다. 첫 번째 연호행님이시네요. 과연 뭐라고 답변할까?
과연.
과연?
과연.
이거를 설마.
어? 고민이 기시네요?
아, 돌려 말하기 어려우니까.
이제 저죠.
네.
맞습니다.
이거 잠깐만. 한 뭐 이번 주에 했었습니다. 이 정도는 뭐 교양이죠.
교양이다.
저는 그 시내에서도 가능하긴 함.
가능하긴 함이요.
확인.
확인.
가능함.
가능하긴 해.
가능하긴 해.
가능하죠 이거.
궁금한데.
그러게요.
궁금한데.
5개요?
한
5개요?
저는 이거 연호행님 찍겠습니다.
저는 이거 라인님 찍을래. 이거 어떻게 찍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나온 거예요 이게? 궁금하네.
이거 알 거야. 이거 알 거야. 나 되게 꼬아서 얘기했는데 이거 알 거야. 알
이거는
난 미라이, 난 미라이.
저 혹시 이거 어떻게 찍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아하.
아니, 잘 생각해보세요. 제가 확실하게 개수를 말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뭐냐?
그냥 개수라니까 그냥 몇 개 할 수 있어요라고 해야 하니까 그냥 다섯 개, 한 다섯 개 얘기한 거야, 이거.
개수. 그러네.
5개?
다섯
아니 근데 한강대교가 더 이상하지 않아요? 저 해명할게요. 한강대교가 왜 이상한지.
그러니까 나도 이게 이해가 안 가서 한강대교를 이해를 못해서.
아니야, 알 사람들 알 거야.
그리고 지금 모든 대답이 다 애매하게 자주 했어요 이렇게 말했는데 왜? 아, 저 진짜
이거는 여러 번 생각해야지 나오는 거야. 1차원적으로 생각해서 그래.
자주 했어요는 좀 애매하긴 한데.
그리고 한강대교라고 했기 때문에 아침에 하면 좋다고 하는 저는 야코님이 의심스럽습니다.
자주 했어요도 애매해. 아, 아침에 이제
아, 미라이님이네.
아, 근데 저는 이게 다섯 개라는 게 이해가 안 가가지고요.
멜론 멜론.
나 빡통인가? <laughs> 아니 나 진짜 아닌데.
<laughs>
아니 나 진짜 아닌데. 아 진짜 아닌데. 진짜 아니에요. 진짜 죄송해요. 제가 빡통인가 봐요.
오케이, 1번 빡통.
사실 잘 안 해가지고 뭔지 몰라요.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저 고르면 지금
아니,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게 애매해서 너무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제가 평소에 안 하기 때문에 이거가 몇 개를 할 수 있는지 제가 몰라요.
아, 맞나?
어, 어려운데,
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아, 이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데.
맞나?
그는 라이어
오.
아닙니다.
어? 아니라고요?
와!
어?
어, 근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다섯 개는 좀
잠깐만,
다섯 개는
아니지.
제시어 모르겠는데 이거.
아니잖아요. <laughs>
와, 아일라가 와!
이거 뭔데?
맞춰야지.
모르겠는데?
아, 묻어갔지만 뭔지는 몰랐죠.
모르겠지?
윗몸 일으키기?
모르겠지?
아,
아, 스쿼트?
아이고.
아,
아,
이렇게까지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까지 맞추는 것까지
그래도 1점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구나.
얻었네.
그래도 1점이구나. 와, 어렵다 이거.
좀 압박감이 있네, 시간이 있어서.
아니, 제가 예전에
그러게요.
그렇죠?
플랭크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플랭크를 10초씩 끊어서 했었어요. 근데 그때 근육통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스쿼트를 많이 못할 거라는
네, 네.
게임 시작.
얘기였습니다. 꼴게요, 조금.
오케이, 오케이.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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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오케이.
편하게 하세요.
귀여운 것들이 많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껐지?
생각이 많아지셨나?
아, 엘리니아, 엘리니아, 엘리니아.
어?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어허, 오케이, 오케이.
어.
허허.
<clears throat>
허허.
수요일.
오.
수요일.
오.
많이 꼬아서 이야기를 합시다, 여러분.
어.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음.
난,
왠지 알겠다.
냄새, 그 냄새를 좋아. 아, 그냥 냄새를 좋아.
냄새를 좋아하는 건 <laughs>
냄새를 좋아한다.
냄새를
수상한데요?
수상하네요.
좋아.
이상하다.
아니, 이거 냄새 좋아할 수도 있잖아.
그냥 수상.
<laughs>
<laughs>
어릴 때만 가봤어요.
아, 모르겠다. 나 진짜 생각 안 나. 나 진짜 생각.
모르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 아닌가?
생각할 게 없는데요.
나 진짜 생각 안 나.
어?
아,
너무 결정적으로 적었는데 이러면은.
좀 깠다.
아니, 결정적이라고 말하면 안 되지요. 이거.
어렵네요.
난 무영이.
저는 무영씨로 갈게요.
아니 냄새를 좋아함이 좀.
무영이가 너무.
근데 이거 안 가볼 수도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안 가볼 수도.
나는 근데 이거 안 가봤어.
아일라 씨?
범주가 너무 넓잖아.
아니야. 나는
범주가 넓긴 한데 어쩔 수 없었어.
이거 근데 쏘야님 같기도 해요. 저는.
저요?
그러니까 나 지금
아니야.
제가요?
아, 이걸 모르는
아,
나는 이거 가본 적이 없어.
그게 너무 애매하긴 했어. 애매하긴 했어요.
결론이 없는데?
결론이 없나?
어라라?
근데 이게 내가 여기를 가본 적이 없어.
없나요?
진짜요?
나 이런 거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는 막 자연 풍경 이런 거를 보는 게 좀 관심이 없어.
아니다.
왜나?
아니야. 아니야.
나는 좀 감성이 없어 내가. 그런 데를 막 보고 막 이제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다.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무영님 맞는데 지금 정답 맞췄다.
아니야.
나도 라이님 말 동의야.
아니 근데 내가 이런 데를 좀 아 이걸 말해도 되나 싶을지 모르겠는데.
나는 오히려 냐코야 이거. 냐코님이
뭐라 하셨지?
냐코님
어릴 때만 가보면 너무 추상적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가본 적이 없네. 기억도 안 나고.
어릴 때만 마트를 어릴 때만 가봤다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건 그렇긴 하네. 근데 난 일라님 마지막이어서 추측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아니야. 나 진짜 추측할 만큼의 내직.
아닌가?
근데 냐코님은 좀 빨리 말씀하셨어.
아 근데 일라가 제시어를 보고 따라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
저도 그래가지고 일라님이라고 생각했어.
아니요. 진짜 아닌 게 나는 엘리니아가 뭔지도 몰라가지고 지금 나 지금 보고 알 수가 없어.
<laughs>
나는 수요일도 지금 수요일이 뭔지도 모르고 나는 무조건 어릴 때만 가봄이 진짜 의심스럽다고 생각해. 진짜 어릴 때만 가봄이랑 가본 적이 없긴 해. 진짜 의심스럽. 진짜 맞다 뭐야? 아니
어렵다 어려워.
아니 진짜 이 사람 진짜
열심히 반론하는데 다 맞다 하고 있어.
역시 쌍현님이십니다.
역시 쌍현님.
아니 진짜 아니야. 근데 진짜 아닌데.
아 근데 아닌 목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무영씨네.
일단 뭐 제가 맞긴 한데.
누구야?
아,
와, 이 사람들
어떻게 얼굴색 하나 안 바뀌고.
와,
와.
아, 너무
식물원이었구나. 식물원이 생각이 안 났네.
아니 엘리니아가 컸다 이거.
이런 곳 이 막.
아, 근데 엘리니아는 좀 에바긴 했어.
풀내음 뭐 이러면서 막 이제 이런 거 다 눈치는 깠는데 자연 풍경이구나. 근데 식물원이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게임 시작.
많이 깠다 많이 깠어.
어릴 땐 무서울 수 있어요.
그럴싸해.
괜찮네요.
그럴싸해. 이거 잘 돌렸어.
느낌 있어.
아.
아니, 의외로 똑똑하시네요?
의외로. <laughs> 아, 칭찬 감사합니다.
이번 거 너무 잘했어요.
<laughs>
아, 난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얼마 전에 교체했어요.
괜찮다.
그럼 나도 좀 꼬아야겠는데? 저도 그냥 꼬일게요, 여기까지만.
그치.
아, 너무 너무 가나? 너무 가는 같은데.
인정.
두 번 사용했어요.
오늘 두 번?
어?
그럴 수도 있어.
이건 좀 묻혀가는 느낌도 있는데.
이거는
아, 근데 내가 지금 생각이 좀 많이 안 났어.
아, 그럴 수 있지.
저는 보통 이거를 공공장소에서 많이 사용해요.
공공장소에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진짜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긴 한데, 맞아.
응.
그럴 수
있긴 한데.
자주는 좀 힘들지 않나요?
자주는 근데 힘들지 않나요, 이게?
네? 저요? 아니, 제가 그 요즘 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매일.
아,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 그러네.
인정.
그러면 저는 데데님.
어렵네.
예?
저는
데데님 아니면 쏘야님.
아니, 이거
나는
일라님은 난 일라님.
난 일라님. 난 일라님.
매일 사용한다고? 아, 뭐 매일 사용할 수 있긴 한데.
매일 사용하긴 해. 근데 묻혀간 느낌이 많이 들어. 어떤 이유로 매일 사용하시죠?
어떤 이유라고요?
네.
그냥 필수니까요.
최종 판결 나오는데 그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네, 진짜 필수니까요.
이런
막 엄청나게 막 사실 지금 설명할 단어가 생각 안 나는데 저 자신 있어요.
3, 2, 1.
저는 이제 연호 씨 한 번, 두 번 어떤 이유로 사용하셨죠, 연호님?
라이어를 지목하십시오.
그것도 약간 좀
자고 일어나서 저도 운동 갔다 왔습니다.
이거 데데님이야.
좀 묻혀가는 게 좀 심은 묻혀가는 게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나 묻혀간다면은
두 번 사용했다고 얘기했.
맞아요.
쏘야가 대답했기 때문에 할 수가 없지.
나 방금 너무 호소력 짙은 얘기를 들어버렸는데.
저도
묻혀가는 게 좀.
근데 나 진짜 아니야. 내가 설명을 잘 못해서 그래, 솔직히.
아니 왜 나를 선택?
최후의 부탁드립니다.
아니 와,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교체했어.
교체했다고라.
와, 나 미치겠네.
이거 생각보다
일단
이거 이게 할 게 아니야.
강아지가 싫어해.
막.
강아지가 싫어해. 아니 진짜 모르겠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강아지가 싫어해.
강아지요?
아니야.
이거 아니네, 강아지면.
무조건 아니지.
이거까진 얘기 안 할래 했는데.
이거 일라씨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아 진짜 아니야. 나 찍으면 나 최종 변론에서 할 말 생각났어 이거.
오케이, 그럼 찍어볼게요.
들어볼게요.
오케이, 들어볼게요.
그럼 저희 그 변론 들으려고 지금 <laughs> 지금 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엘라, 끝내야 돼.
뭐 어차피
변론할게. 저 한마디 할게요. 그러면은 향기.
예? 향기?
향기요.
향기요?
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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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라.
아, 어려워.
들어가시죠.
아 이거 뭐야? 아 진짜 모르겠는데. 아 진짜 뭐지? 아 조졌다. 아, 저 중반까지 잘했는데 이거 진짜.
들어갑시다.
왜 반론하겠다고?
어쩐지 이름이
그는 라이어가.
라이어 아니.
야, 역시.
라이어 아닌 줄 알았는데 뭘 알았어?
제시오.
제시요.
뭐 있었어 이거? 남이 해줄 때 기분 좋다고? 치약.
치약이요?
드라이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치약이요? 남이 해줄 때 기분이 좋아요?
아,
치약이요?
치약으로 불러왔는데.
와 근데 공공 남 양치질 남이 해주는 거 아쉽다. 드라이기 좋네.
드라이기.
절대 못 맞춘다 이거. 어려운데?
게임 시작.
아, 이걸 뭐라 설명해야 될까?
아, 뭔지 알죠 이거? 응? 뭔지 아시죠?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이거 뭐 오디오 있는데.
쉬우면서
생각이 길어지는.
아, 이거.
아, 어려운데?
아, 이거 그냥 좀 못 돌렸는데 미안합니다.
평소에 잘 가지고 움직이지 않아요.
오히려 움직이려고 쓰기도 하고.
움직이려고 쓰기도 한다.
아, 이해했어.
저는 재밌게 가겠습니다. 가슴이요.
네?
예?
예?
예? 아니, 단어 아시는 분들은 뭐 약간 뭐 이렇게 연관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진짜.
와, 뭐라 해야 되지?
연관 있어요.
예?
잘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이어는 힘들 거예요 이러면.
전 대학교요.
제대씨.
예.
이해했어요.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직관적으로.
아, 생각이 안 나서.
아.
소연님 아니신가 이거는?
저요?
이거 왜 나오죠 이게?
저요? 그냥 진짜 재미로 하려고 했는데요.
제대로 라이어 하려고.
넌 연호님 아니면 쏘야님?
전 일부러 약간 좀 다른 단어를 말하려고 마피아 힘들게 꼬으려고 했던 거예요.
아 참.
지금도 갖고 있으면 너무 애매함.
오케이.
맞아요.
아니 좀 둘러서 얘기해야지. 너무 직관적으로 얘기해버리니까 바로 라이어가 눈치채려고 하잖아요.
돌리는 것도 너무 돌려서 이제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 이거는 너무 좀 애매하지 않나.
그건 맞아요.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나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싶었는데.
근데 잠깐만, 그러면은 아니다를 하고서 이 가슴이 왜 나왔죠, 쏘야님?
그러니까
진짜 나 이거 이해 못했어.
근데 나는 근데 가슴 나는 가슴이 이해가 되는데.
왜
이해가 되는 거죠?
나는 이해가 되는데.
뭐야?
이 개변태.
설마 그런 의미가 맞아요?
아, 이해하기 싫은데?
이해하면 뭐
제가 잘 이해한 게 맞을까요?
그 단어를 아는 사람들은 이해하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 이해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닌가 그러면?
아니 난 이거 이해를 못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게 가슴이 나오지?
아니 근데 돌리는 거예요. 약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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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얼마나 돌리는 거야? 뭐 아는 사람들만 아는 건가 이게?
의외로 라이.
모르겠어.
나라고요?
모르겠다.
몰라, 일단 가버려 연호장.
잠깐만.
아 진짜. 아니 이걸 이해 못했다고 나 찍는 게 맞는가 이게. 아니, 이해 못한 사람도 많은데 왜 나?
누군가는 희생을 하니까.
아니야 그냥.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모르겠네.
아니 근데 뭔가 이건 맞아.
내 최종 변론이 약하다.
설득이 안 돼.
그냥 희생하십시오 형님.
한번 맞춰보세요.
누군가는 희생해야 하니까.
아 오케이.
예.
왜냐면 핸드폰을 맨날 쓰잖아. 그래가지고.
어?
그는 라이어가 맞습니다.
아, 맞춰보세요.
뭐지? 뭐지? 충전기? 아 거치대. 아.
아,
아 거치대였구나. 아, 헷갈렸는데.
아니 근데 진짜 뭐예? 가슴은 뭐예요?
그냥 그 설명.
예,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죠?
거기다 걸쳐놓는다 생각.
그냥 막 대충 이해해서 그냥.
대충 이해하세요.
느낌대로.
느낌대로.
채팅창을 보고 이해했어 나는 이제.
필대로.
여성이 아니면 이해를 못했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시작합시다.